자, 이거는 단타 하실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빨리 보는 방법이에요. 단타, 이건 이제 단타. 단타 시 여러분들이 이제 유의해서 봐야 할 사항들인데요. 첫 번째가 양, 그 다음에 재, 그 다음에 회, 매, 추. 요 다섯 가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단타 할 때는 반드시 양봉인 걸 고르셔야 됩니다. 양봉인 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음봉에서는 여러분들 보면은 음봉에서 사고 싶으세요? 양봉에서 사고 싶으세요? 어차피 이 주식이라는 건 여기 지금 그 종목을 보고 있는 참여자들이 끌어올리거나 끌어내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봉이 음봉이면 다른 걸 보게 돼요. 다른 걸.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인 심리입니다. 심리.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누군가가 들어오는 거에 대한 혜택을 보기 위해서는 양봉인 걸 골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양봉이면 왜 양봉을 만드는지 그 내용을 파악하셔야 되는데 그 재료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재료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HTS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종목을 치면 그 재료도 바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재료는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HTS에서 세팅을 해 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매매창 옆에다가 이렇게 띄워 놓으세요. 그 재료를. 그래서 내가 종목을 딱 클릭하면 그 재료가 뭔지 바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게. 그럼 좀 빨라져요, 판단이. 그리고 뭐 네이버라든지 뭐 이런 포털 사이트 있죠. 이런 데에서 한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 뭐 한익스프레스다. 이 한익스프레스에 대해서 네이버에서 한번 이름을 딱 쳐보세요. 쳐보시면 이 네이버에 그 전에 어떤 재료들이 쭉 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종목이 언제 뭐 때문에 떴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재료가 지금 내가 매매하는 현 시점에 재료하고 맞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날짜 꼭 보셔야 됩니다. 간혹가다 이 날짜가 뭐 2019년인 것도 있고 뭐 2002년인 것도 있어요. 재료가 하도 없는 것들은 옛날 것도 뜨거든요. 그러니까 꼭 이 날짜 확인하세요. 날짜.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묵은 재료인지 현재 이게 사용 가능한 재료인지 확인하시면 되고, 근데 이 재료들은 있으면 좋은데 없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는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것이 꼭 판단의 기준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회전율이에요. 회전율. 이 회전율이 무슨 회전율이냐면은 거래 회전율입니다. 그래서 이 회전율이 만약에 100%다 그러면 그 주식 총수가 만약에 1000주다 그러면 지금 만약에 회전율이 100%면 지금 이 시간에 그 1000주가 한 바퀴 돈 거예요. 그만큼 거래가 많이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단타를 치실 때에는 이 회전율이 어차피 장 초반에는 10%도 안 되거든요. 근데 보통 9시 30분, 9시 30분 정도 되면 10% 이상씩 넘어가요. 10% 이상씩. 그리고 이제 오후장 들어가면 최소한 한 50% 정도 짜리가 좀 좋습니다. 50%. 오후장에는 한 50%, 오전장에는 한 10% 이상. 거래 회전율이. 이런 것들이 좋아요. 이런 것들이 차후에 눌렸다가 다시 뜰 수 있는 가능성이 크거든요. 거래량이 많은 게. 보통 이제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도 합니다. 일단 100만 주 이상 또는 뭐 100억 이상, 이제 거래대금이 100억 이상, 그 다음에 그냥 100에다 맞춘 거, 이것도 그냥 기분입니다. 기분. 100억 이상, 100만 주 이상, 요런 종목만 갖고 선택하셔도 또 상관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것도 HTS에서 제공합니다. 거래 회전율이라는 게 HTS에서 제공을 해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로. 제 차트에도 이것도 세팅이 아예 되어 있어요. 한 번에 볼 수 있게. 그 다음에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창에는 매물대를 제가 지웠어요. 매물대를 표시해 놓으니까 되게 복잡해, 차트가. 그래서 이제 눈이 되게 어질어질 할 것 같아서 제가 매물대를 지워버렸는데, 여러분 요것도 HTS에 있습니다. HTS에 매물대를 요걸 세팅해 놓으세요. 12칸짜리로. 12칸짜리로 세팅해 놓으면 됩니다. 어떤 사람은 10칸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게 12칸이에요. 그럼 왜 10칸을 쓰면 안 되느냐? 다른 사람들은 12칸짜리 보고 매매를 하는데 나 혼자 10칸 보고 하면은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쵸? 간혹 가다가 독특하게 나만의 기법을 만들어낸다고 남들이 쓰지 않는 걸 개발해서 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바보짓이에요, 바보짓. 엉뚱한 짓 하는 거. 남들이 보는 걸 보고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데, 아니 나 혼자 매매하는 것도 아닌데 뭐라 혼자서 10칸짜리 놓고 해요. 남들은 12칸짜리 놓고 하는데. 그래서 12칸으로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추세선입니다. 추세선. 추세선이 상방으로 가는 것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 한마디로 하면 갔다가 눌렸다가 갔다가 눌렸다가 이렇게.
일명 저점을 높이는 종목 또는 고점을 높이는 종목. 자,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섰어요. 그럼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추세가 만들어졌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얘가 그 다음에 갔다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갈 확률이. 그럼 요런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요런 자리. 요거 깨지 않으면. 근데 만약에 여기서 얘가 깼다. 이렇게 이렇게 깼다. 그러면 일단 얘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락으로 변하는 거야. 하락으로. 하락으로. 추세가. 이거는. 그래서 저점을 낮추면 이거는 하락으로 전환되기 바로 전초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초전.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지금 양봉인지 보는지 시간 얼마 안 걸리죠. 그 다음에 재료를 내가 띄워놨으니까 바로 눈으로 보면 돼요. 재료가 뭐 있는지. 요거 보는데도, 요거 양봉 보는데 1초도 안 걸려요. 1초도 안 걸리고, 재료 확인하는데 1초 안 걸립니다. 거래량 회전율 요것도 H에서 제공하는 거니까 보는데 1초 안 걸려요. 그쵸? 그 다음에 매물대 내가 차트에다가 세팅해 놨으니까 이거 보는데 1초 안 걸려요. 그쵸? 추세선 요거 긋는 것만, 요거 이제 선 그어야 되니까 요렇게 내가 손으로 이렇게 선, 근데 이게 선을 안 그어도 눈으로 봐도 알 수는 있잖아요. 저점을 높이는지 아니면 고점을 낮추는지. 요것도 선은 굳이 안 그어도 볼 수는 있어요. 그럼 일단 추세선은 긋지 않아도 추세는 알 수 있죠. 추세는. 그럼 요것도 보는데 보는 것만 1초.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타점 잡으려면 그때 이제 선 그어 놓고 어디서 잡을지 따지면 되는 겁니다. 어디서 잡을지. 그러면은 요거 총 보는데 얼마 걸려요 지금? 다 1초씩만 잡아도. 그쵸? 넉넉하게 1초씩만 잡아도 5초면 끝난다는 얘기예요. 다 이 종목 보는데 5초면. 5초면 아, 이거 단타 칠만 하네. 이게 바로 느낌이 온다라는 거죠. 추세선 한번 봐줄게요. 잠깐만요. 추세선 한번 봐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매물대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의 보시면은 제 거는 여기 매물대 추가, 그래서 요걸 누르잖아요. 누르면 지금 12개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클릭하면 돼요. 이렇게 클릭. 그럼 이렇게 매물대가 나오죠. 자, 그래서 아까 요 일봉도 보시면, 요것도 보시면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도 보시면 지금 아까 10,000원 얘기했었죠. 10,000원. 여기 10,000원 찍어 놓고 그 스크롤바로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여 보면 여기에 매물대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에 매물대가. 그럼 이제 가다가 걸리는 겁니다. 이게 가다가 걸리는 거예요. 한익스프레스가. 근데 지금 이렇게 마우스로 스크롤바로 이렇게 움직여 보면 매물대 안 나타나죠? 그쵸? 매물대 안 나타나기 때문에 10,000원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clears throat> 아, 완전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래서 보시면 요게 이제 제 창에 떠 있는 거거든요. 요게 제 창에 계속 재료가 제가 클릭할 때마다 업그레이드 돼요. 요게. 그래서 요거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전율이라는 거는 여기 있어요. 여기 당일 회전율. 여기 저기 체크해 놨죠. 여기 지금 당일 회전율이거든요. 지금 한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좀 이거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한테는 요게 지금 23.85%입니다. 그냥 거의 한 24% 정도 거래가 됐죠. 거의 한 24%. 그러면은 총 주식수가 지금 1200주네. 얘네들 1200주. 아, 1200주네. 1200만 주. 1200만 주. 여기서 지금 거의 한 25%가 움직였으니까 한 40만 주가, 아, 400만 주가 움직인 거죠. 400만 주. 4, 3, 12. 아니구나. 300만 주 정도가 움직여요. 300만 주. 300만 주가 회전한 겁니다. 오늘. 300만 주. 4분의 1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총 주식수에서 한 4분의 1의 주식수가 거래가 됐으면 나쁘지 않은 겁니다. 요거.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매물대, 양재회, 매물대 있고, 매물대는 이렇게 한번 스크롤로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어디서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추세선 같은 경우에는 요거 보면 요런 자리 연결하시는 거예요. 요런 자리. 튀어나온 자리 보면 여기 이제 끝에서부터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다 여기 이제 점, 이걸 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올라갔다 떨어질 때 만들어지는 요 점, 내려갔다 올라갈 때 만들어지는 요 점, 요거를 그냥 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으로. 요게 이제 고점이고 요게 저점이죠. 그쵸? 고점과 저점. 그럼 얘하고 만약에 얘하고 연결을 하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얘네들이 밑으로 빠지잖아요. 그럼 이 선은 의미가 없어. 이 선은. 이 선 위로 이 캔들이 올라오게끔 추세선을 그어야 돼요. 그러면 지금 눈으로 딱 봐도 요 선하고 여기서부터 요 선하고 연결하면 캔들이 다 위에 있겠죠. 요렇게 이렇게 추세선을 긋고 얘를 복사해서 그대로 위에다 다시 올려놓는 거예요. 요렇게 올려놓으면 보세요. 희한하게 자, 여기서 한번 걸렸던, 여기가 지금 저항받았던 자리죠. 쭉 가다 보면 못 넘어가잖아요. 여기가 익절자리. 그쵸? 근데 지금 보세요. 오늘, 아, 이거 주봉이구나. <clears throat> 주봉으로 보면 지금 7,000원대를 넘어갔어요. 지금 이 추세선 상단을 넘어갔죠. 그쵸? 그럼 얘네들은 새로운 가격을 쓴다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합니다. 새로운 가격을 쓴다라고 얘기를 하고, 요럴 때 넘어간 이 7,000원은 절대로 내려오면 안 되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 내려오면 안 되는 가격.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만약에 스윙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7,000원이 깨지면 일단 도망 나오는 방향으로 스윙 계획을 잡으셔야 돼요. 7,000원이 깨지면 도망 나오는 방향으로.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 지금 여기 가다가 여기 매물대, 여기 10,000원이라는 가격대는 되게 중요한 가격이라고 그랬죠. 1,000원, 10,000원, 100,000원 되게 중요한 가격입니다. 이 가격 자체가. 이 가격은 무조건 내가 밑에 있으면 저항이고 만약에 위에 있으면 지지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1,000원이 또 지지도 해줍니다. 떨어질 때 지지 받아주기도 해요. 이 가격은. 그래서 1,000원에서는 욕심 안 욕심을 떠나서 무조건 파는 자리예요. 무조건. 다 팔지 말고, 이게 만약에 추세가 더 추세선이, 이 추세선이 깨지지가 않으면, 이 추세선이 붕괴되지 않으면 반 정도 팔고 반만 또 대응, 그러니까 냅둬 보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한 푼, 1원까지 털어먹는 거죠. 1원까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으시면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선을 기본으로 제가 먼저 첫 선을 그었잖아요. 복사한 선을 항상 제가 색깔을 바꿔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건 복사한 선이다 라는 거를 제가 알 수 있게 색깔을 바꿔놔요. 이제 뭐 습관이 됐죠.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선 하나는 추세선이지만 선이 두 개가 만들어지면 추세대가 돼버리거든요. 추세대. 그러니까 추세대 만들 때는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색깔을 이런 식으로 바꿔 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그런 식으로 해서 종목 골라 가지고 한번 저한테도 한번 물어보시고. 자, 오늘도 지금 하여튼 뭐 고생들 하셨습니다. 하여튼.